보여드리죠. 네.
자, 여러분들 메이플 델리고요.
네.
햄치즈 치아바타 샌드위치입니다. 이렇게 그냥 제가 싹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네.
그냥 이렇게 종이 포장으로 되어 있고 그냥 크래프트 포장지에다가 이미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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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엄마가 뭔가 손을 쓸 필요가 없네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냥 여기다가 예쁜 도시락통에만 담겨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이렇게 두 가지로 담겨 있으니까 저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쪽은 우리 신랑 점심 도시락, 한쪽은 우리의 소풍 갈 때.
어.
뭐 요렇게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조금 먹어도 돼요?
어, 그래요? 아니, 샌드위치만 먹을 거 아니잖아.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오늘 꾸러미로 다 들어오실 거니까 여기에 뭐 닭강정이랑 같이 담아가지고 뭐 그렇게 소풍 도시락도 괜찮고요.
좋아요, 좋아요. 깜짝 놀랐어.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왕 연 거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네.
이게 제 치아바타 정말 좋아하는 말이죠.
음, 요, 요렇게. 어머, 이뻐!
어머, 너무 이쁘다.
이뻐, 이뻐! 우리 엄마 최고! <laughs> 그렇죠.
음,
요즘에 한강공원 나가시는 분들 많고, 서울숲, 뭐 어린이대공원, 뭐 다들 소풍 많이 가시는데,
음, 음. 어우, 달달하네요.
달달해요?
음, 여기 안에
이게 지금 허니머스타드 소스가 안쪽에 들어있어서.
whole grain, whole grain도 들어있고요.
네네. 음.
음. 이게 여러분 그리고 치아바타 자체가 스페인에서 왔다네요.
네.
저 빵 맛있는 유럽에서 온 치아바타.
음, 음. 맛있죠? 그리고 안에가 되게 촉촉하게 조합이 좋아가지고 물 안 먹어도 퍽퍽하지 않고, 그쵸?
그리고 퍽퍽하, 음, 퍽퍽하지 않고 그리고 소스가 너무 많으면은 왜 그, 그 다 여기 토마토랑 양상추랑 다 적셔가지고 이게 뭐지 소스 맛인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맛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네. 맞아요.
적당한 비율로 해가지고 두께도 우리 애들이 먹어도 너무 좋고 우리 신랑이 먹어도 너무 괜찮은 두께.
음.
그리고 실 자체가 너무 신선하네요.
어, 그렇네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요거 한번 같이 보여드려요.
음,
같이 보여주, 같이. 왜냐면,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해서 가는 거예요.
음,
요즘에는 소풍 가고 피크닉 가도 보면은 저는 막 쌍둥이 때문에 정신없어서 이렇게 예쁘게 못 하는데 다들 이렇게 돗자리 딱 깐 다음에 요렇게 도마 같은 거 하나 놓고 싹 세팅해가지고 사진 먼저 찍고 피크닉 시작하더라고요.
너무 좋다. 어, 맞아요. 음, 애씨. 이거 빌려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트럭을 끌고 다니시던데 카트 같은 거.
서울숲에는 진짜 요거 빌려주는 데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요거 왜 지금 또 준비, 음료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현정이 목 막히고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샌드위치엔 또 이렇게 약간 음료 필요하잖아요.
<laughs> 아유.
그래서 자, 같이 드실 수 있도록.
또, 또, 또 이렇게, 아, 이거 빨대인 줄 알았는데 젓는 거네요?
네. 저는 거예요. 빨대 아닙니다.
<laughs>
큰일 나요. 그거 씹으면 깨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지금 여기가 피크닉이네.
그쵸. 아, 그리고 우리 현정님도 오늘 의상이, 어, 우리 한꾸리님 오셨어요.
돗자리 귀여웠어요. <laughs>
네, 피크닉 가러 왔습니다.
오아시스 하이 오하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네, 오하, 네.
<laughs> 음, 그냥 이렇게만 딱 가져가도 그냥 피크닉 자동 완성.
그쵸?
그 스페인에 있는 메이플 델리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세팅해서 사진 찍어가지고, 어, 데이트하면 진짜 좋겠다.
남자친구랑 남편이랑.
그쵸. 남편이랑 애이, 아기들이랑 친구들이랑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laughs> 네. 네.
근데 오늘 이 치아바타 이 샌드위치는 안이 정말 실해요. 요걸 한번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안에 뭐, 음?
치아바타 빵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리고 빵 자체가 되게 쫄깃쫄깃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안쪽에 지금 갖가지 채소들과 뭐 햄, 치즈, 심지어 지금 whole grain honey mustard 소스까지 해서 이게 보면 되게 이렇게 맛이 되게 조화롭게 약간 달다가 살짝 짭짤하다가 <laughs> 뭔가 좀 씹히는 아삭함도 좀 있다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음흠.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한 번 더 쌓여져 있으니까 쉐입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음. 그쵸.
샌드위치 모양이.
그리고 먹기가 좀 편하잖아요. 왜냐면은 이게 없으면은 또 이 내용물이 다 쏟아지니까 그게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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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메이플 델리입니다.
종일 먹었잖아.
아, <laughs>
입이 작아요.
크래프트지라서.
음.
어머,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많이 안 퍽퍽하죠, 지수님?
음. 맛있다. 음. 음.
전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치아바타가 자칫하다가는 살짝 뻐셔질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맛있게 촉촉하니.
맛있어. 음. 어. 이거 꽤 다 먹을 거예요.
<laughs>
음, 맛있어요. 음.
아, 너무 맛있겠다.
그래서
음?
한 요 정도, 한 열한 시 정도 요거 감-, 잠깐 드신 다음에 좀 놀다가 유부 좀 드시고, 음, 살짝 이렇게 보리 음료 같은 거, 맥주 한 잔 드실 때 닭강정.
네. 놀다가 유부 좀 먹다가 <laughs> 시원한 베리 음료.
음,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너무 괜찮다.
음, 진짜 맛있네요. 그리고 또 현정 씨가,
그래요? 저 도시락 하나 싸드리려고요.
음,
<laughs> 지금. 아, 네. 어쩜 저는 이렇게 주부가 아니어서 그런지 솜씨가 없어요. 다 예쁘게, 예쁘게 못 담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로 한번 이렇게 장식을.
음.
여러분 도시락 가실 때 저는 이렇게 한번 도시락 싸보실래요, 여러분들?
음, 괜찮다.
<laughs> 괜찮아요? 어떤가요? 우리 주부님들 평가를 좀 해주세요.
괜찮아.
자, 네.
괜찮은데 빨간색 하나 들어가야 돼요.
아, 여기. <laughs> 아, 방울토마토 없으면 좀 섭섭하죠.
서운해요.
아, 근데 방울토마토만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바, 무슨 블루베리가 방울토마토만 해요. <laughs> 이렇게 해서 도시락.
딸기도
딸기까지? 이거 어디서 나온 딸기예요? <laughs>
여기저기서 나와요. 음.
이렇게 그냥 도시락 그냥 이거 저희 꾸러미로만 만든, 아, 물론 딸기는 아까 딸기랑 토마토는 아까 빨간색이 좀 필요해서 좀 가져왔습니다만은 요런 도시락통 같은 거 그냥 주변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요런 치아바타, 뭐 저희 오늘 준비해 있는 샌드위치부터 시작해서 특 블루베리 요거랑 그리고 유부초밥으로 만든 저희가 두부로 넣었어요.
당연하죠. 음. 네.
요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요렇게 도시락 한 세트 가져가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 너무 맛있겠다. 저는 블루베리.
자, 먹어요.
음.
<laughs> 자, 그리고.